짠! 모찌의 귀여운 싸리 슬리퍼예요. 어찌하여 목만 오셨어. 아니야! 안 죽였어! 자, 오케이. 이게 뭐지? 바지인가? 짠! 니삭스였습니다. 귀여운 네잎클로버가 그려진 뭐라고? 축구 양말? <laughs> 아, 축구 양말 아니에요! 귀여운 니삭스라고. 싹싹 올라가 보면 모찌의 귀여운 무릎이 이렇게 있고요. 와, 무릎 캬! <laughs> 야, 뭘 조기 축구대회야! 아니에요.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어, 뭐야! 모찌! 모찌 바지 안 입었어? 자, 이렇게 모찌 귀여운 바지가 보이나요, 여러분? 바지가 조금 작은가 보네요. <laughs> 아니야, 바지 안 작아요. 바지 안 작아요. 뭔가 볼록한데 기분 탓이냐고? 아니야, <laughs> 안 볼록해. <laughs> 뭐라고? 흉부 주작했다고? 아니, 주작 아니에요. 저 원래 이 정도예요. 짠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짜란.
어딘가가 주작인 것 같고 어딘가는 남자 같지만 그래도 비트시네요.
<laughs> 그래도 이쁜가요?
후후후.
<laughs>
무슨 드릴에 후드 쓴 사람이 자기가 붓모찌라면서 거짓말하던데 이게 진짜 붓모찌구나. 사랑해.
집에서 있는데 왜 맨투맨을 입고 있지? 너무 불편한데? 하면은 이렇게 벗을 수가 있다! 이러면 또 찹쌀이들이 불편하잖아. 시선을 자꾸 어디에 둬야 될지 몰라서. 그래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. 짠! 근데 여기 보면은 짠! 모찌는 사실 공주다! 모찌 공주 맞잖아. 공주 얻는 게 더 이쁘다고? 그럴까봐 하나 더 준비했어요. <laughs> 공주 이름을 치우는 게 아니라 하나를 더 준비했다고? 찹쌀이들은 뭐가 제일 이뻐? 안 입은 게 이쁘다고? 변태냐? 모찌야, 사이드 포니테일 너무 이쁜데 더 귀여운 건 없을까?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짠! 모찌 동그란 머리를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이게 단가? 아니. 짠! 만두머리! 환불해달라고 만두? <laughs> 만두를 어떻게 환불해요? 짜란!
으악, 이건 만두가 아니라 더러운 양배추쌈이잖아.
<laughs> 팩트는 차비가 건강해진다는 거예요.
크, 내가 건강해진다.
차비들 건강함을 위해서 모찌가 만두쌈을, 아니 만두쌈, 야 임마! 너네가 자꾸 양배추 쌈이라 하니까 만두머리인데 만두쌈이라 했잖아. 나는 이거를 찹쌀이 좀 좋아할 것 같은데. 와, 쌍드릴 떴냐? <laughs> 그래, 쌍드릴이다 이 자식들아. 드릴 강화가 좀 잘 됐어? 근데 찹쌀이들이 맨날 아, 드릴머리 좀 안 하면 안 돼? 라고 할까봐 제가 또 하나 더 준비했어요.
이쯤 되면 대머리 나올 법한데.
<laughs> 아, 대머리는 없어. 짠! 그리고 짱 귀여운 거 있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. 짠! <laughs> 가슴골도 만들어주신 거 보니 센스가 있으신 것 같다고? 사실 가슴골 없었습니다. 제가 쭉쭉 빵빵하게 만들어달라고. <laughs> 엄마, 나를 쭉쭉 빵빵하게 만들어줄 수 있겠어요? 이렇게 <laughs> 부탁을 드렸어요. 무에서 유를 창조. 근데 무까진 아니지 않아? 무까진 아니지 않아? 어! 헉! 대박! 흔들린다! 헉! 대박! 흔들린다! 얘들아! 어! 나도 드디어 가슴이 흔들리는구나! 그거 봤어요? 카톡 업데이트 뭐 어쩌고 막 그 얘기 있던데 그거 뭐야? 카톡 쇼츠 생겼다고? What? 너무 young forty 느낌 난다고? Young forty 느낌이 도대체 뭐야? 영 젊은 forty 40? 젊은 40. 아, 40대인데 자기가 젊다고 생각하는 거. 그럼 모찌는 young hundred임? 저 120살이라가지고. <laughs> Hundred랑 영이 같이 있으신다고. 아, 아저씨인데 아직 오빠지 오빠 이러는 거.
저 올해로 46세이지만 요즘 100세 인생 삶의 절반도 안 살았습니다.
진짜냐 이거? 왜 이렇게 잘 알아? 경력직이야 혹시?
저보다 6일 늦게 태어나신 모찌님, 그렇다면 저도 오늘 생입니다.
<laughs> 뭐라고? 생일 6일 전이었다고? 진짜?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. 너도 오늘 생일에 오늘 모찌도 생일할게. 빠방! 폭죽 팡팡팡팡! 오늘 다 생일임! 서로 축하해! 뽀뽀뽀뽀! 뽀뽀뽀뽀뽀뽀뽀뽀! 스컬 스컬 뽀뽀뽀뽀뽀뽀뽀! 뽀뽀뽀뽀뽀뽀뽀! 뽀뽀!